좋음 좋음.
어제는 뭐 했어?
어제요? 어제 롤 했어요. 어제 합- 합방 갔다가 롤 했어요.
아야야야야야야, 아프죠? 어떡해요? 아야, 아야, 럭스가 아야 아야 해요. 럭스는 아프면 응애 응애 울어요.
야, 닥쳐. 야, 닥쳐. 야, 닥쳐.
에잇. 아, 안 맞았네. 거리 조절 잘못했다. 헤헤. 근데 이건 맞았쥬?
아, 진짜 개 패고 싶다, 진짜.
근데 나 어제 오랜만에 게임했는데 게임할 때 화내는 남자 어때?
게임할 때 화내는 남자요? 섹시합니다.
어?
You're running, running away from me.
마오카이 하는 것 좀 봐봐. 화가 안 나요? 탱커인데 뒤로 빼고 이니시 걸라 뭐 좀 해봐. 뭐.
나, 나 이제 나간다고 했을 땐 괜찮았어? 어땠어?
나간다고 했을 때 이제 이게 좀 스토리 좀 쓰고.
이용할 생각밖에 없었다고?
아니! 그래서 오늘 이게 마지막일 수가 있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도 되나요?
음. 하고 싶은 거 뭐가 있는데? 나랑 뭐 하고 싶어?
키갈이요.
해, 지금.
네?
감사합니다. 일단 그러면 저기 반대편에 있으니까 반대편으로 가보자. 어때?
오케이. 저희 밥도 먹고
음.
여러 가지 오늘 해보고 편집자님 공중제비도 한번 돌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달콤한 그 입술
어떤 걸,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
나?
네.
do it, do it.
너가 골라주는 거 좋아.
아, 제가 골라주는 거?
어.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음, 그대만 느껴요.
가자. 나 지갑을.
저 있는데.
아, 근데 현금 있어?
아, 아니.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말고 바보야. 돈 있어?
아, 현금.
돈 줘봐.
돈 없어.
돈.
돈 없어.
자.
어?
하고 싶은 만큼 뽑아와. <laughs> 그건 지폐 교환금이 아니야.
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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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하고 싶은 건데?
뭐야?
뭐 어떻게 해야 돼?
현, 현금 인출기. 저기 있다! 돈 나왔다.
아, 돈이다.
Let's go. Let's go.
와. 어? 예솔이 오토바이 한번 해볼래? 어, 나 옆에서 구경할래. 돌려, 거기. 맞아. 아니, 오른쪽을 돌리면 돌아가. 저기 있는 거 가자. 농구. 펀치 기계도 있다. 펀치 기계 먼저 해볼래? 만약에 나보다 점수 높으면, 나보다 점수 높이면 사귈래? 아니다. 그냥 동일선상으로 가. 소원권, 소원권으로 가자. 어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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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밖에 안 됐어?
다시 한 번만 더.
알았어. 와! 오!
야, 이걸 어떻게 이겨?
어!
어? 야! 열심히 해보아요. 해보아요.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한 번은 오른손으로 쳐봐도 되지 않을까?
아, 한 번은 해봐요, 그러면.
나 발로 해도 돼? 아, 진짜? 알았어. 아, 아, 아. 알았어. 그러면 일 소원 날렸다 치고 농구로 한 번 더. 소원권. 사십 점. 아, 나 진짜 내가 넘어줘? 육백 점 넘어줘? 알았어. 그러면 나 백 점까지만 할게.
와, 집에 갈게요. 진짜 구라가 아니라. 잘, 잘생긴 게 다구나. 잘생긴 게 다긴 해.
그래서 싫어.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